용마암옥황선녀TV 선녀 은지입니다. 띠별 영상 이제 드디어 두 편 나왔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돼지띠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라스트로 저희가 원숭이띠를 하겠습니다. 27세 돼지, 타향이나 이국에 계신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아요. 타지에 있거나 아니면 다른 나라에 계시거나. 근데 올해는 현재 내가 위치해 있는 곳에 머무르십시오. 옮기려고 하지 마세요. 그곳에서 29세까지 그대로 있으셔야지만이 좋은 운세가 옵니다. 도중 포기하지 마시고, 뭔가 자기가 하는 것에 힘이 들어서 포기해서 타향에 있다면은 너무 외로워서 내 고향으로 가려고 하시는 분들 고향 가지 마시고요. 한 번씩 바람 쐬러 가시고, 또 이국에 계신 분들, 이제 이국에 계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볼지는 모르겠지만 이국에 계신 분들도 지치지 마시고 29살까지만 인내하시고 버티신다면은 좋은 운세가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결혼을 일찍 하셨는데 떨어져 사시는 분들, 떨어져 살다 보니까 이제 합칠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올해는 그대로 떨어져 사십시오. 죄송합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죄송해요. <laughs> 어떻게 계속 떨어져 살라고 그래. 근데 그렇게 나왔어요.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39세 돼지. 남들이 추구하지 않는 것을 추구하려는 경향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추구는 하되 실천에 옮기지는 맙시다. 실천에 옮기게 되면은 그게 지금 현재랑 맞지 않아 가지고 실패를 하실 확률이 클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그 추구하는 앞서 나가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만약에 나는 여기에 자신이 있으니까 내가 계속 이거 나 실천에 옮기련다 하시는 분들은 43세까지 굉장히 힘든 게 들어올 수 있으니까 꼭 주의하시고, 추구를 하려는 그 성향은 가지고 있대 그것을 현실에 좀 맞추어서 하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신다면은 나은 운세가 될 것 같습니다.
51세 돼지띠들은 좀 게으르는 성향이 많은 것 같아요. 그 게으른 게 어떤 게으름이냐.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내가 움직여야 되는데 <laughs> 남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게 강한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당장에 필요한 거는 내가 움직여야 빨라요.
그쵸.
남을 통해서 하다 보면은 내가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성격 급하신 분들, 내가 원하는 것은 내가 실천합시다. <laughs> 그럼 빨리 먹어요. 빨리.
녹기 전에 먹을 수 있겠네.
근데 그것도 작년까지는 이 51세 돼지들이 복이 많은가 봐요. 작년까지는 그게 가능했대요. 내가 원하는 것을 남을 통해서 얻는 게 가능했는데 올해부터는 남을 통하고자 하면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운세가 들어오니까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내가 행동을 취해서 가지십시오.
오.
그러면 된다라는 운세거든요. 운세가 나쁜 게 아니에요.
그렇네요. 내가 움직이기만 하면 먹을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때까지는 그냥 남을 통해서 내가 먹는 게 가능했는데 이제는 내가 좀 실천을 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얻어야 된다라는 그게 있다라는 것뿐이에요. 남들은 다 그렇게 살아요.
그렇죠.
<laughs>
힘들게들 살지.
그리고 63세 돼지. 항상 화려하고자 한다. 근데 꽃도 화려하게 필 때가 있으면 질 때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 해가지고 꽃이 잠깐 화려했다가 진다고 해서 우리가 꽃을 싫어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응. 어떠한 최고의 자리에 올라갔을 때 그 최고의 자리에서 항상 머무를 수는 없어요. 내려올 때는 있는 법입니다. 그게 인생입니다. 영원한 것은 존재하지 않거든요. 너무 화려함에 자꾸 쫓다 보면은 그 화려하고자 하는 게 외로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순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그 순리를 또 화려하다 생각하면 화려한 거거든요. 그대로 받아들이신다면은 멋진 인생이 될 것 같습니다. 돼지도 이제 제가 끝을 냈네요, 여러분.
끝.
<laughs> 이제 대망의 원숭이띠 한 개 남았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맞대꾸 찌찌뽀뽀.
뽕뽕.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